이백칠십삼 장. 나 주를 멀리 떠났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마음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어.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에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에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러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실 것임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리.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할렐루야. 오늘 새벽은 이사야서 오십구 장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가르는 것과 잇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고 요엘서를 비롯해 성경의 여러 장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오십구 장을 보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구원을 간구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지 않으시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와 여호와 사이에서 중재하는 자로 하나님이 왜 유다의 간구에 응답하지 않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하나님은 능력이 부족하거나 사랑이 없어서 자기 백성을 방치하는 게 아닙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음이 아니고 여호와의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닌 것입니다. 문제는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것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 죄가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르는 것은 곧 죄입니다. 우리에게 죄 문제가 청산되지 않은 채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지 않으시, 않으시기 때문에 오늘 이 새벽 시간 가운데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막혀 있다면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씻을 수 있는 그런 죄의 청산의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바로 이 죄 문제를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는 가운데에서 우리의 생각과 다른 죄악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죄라고 한다면 생각하는 것들은 일반적으로 개인적이거나 윤리적, 도덕적 문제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가 지적하는 죄는 그러한 것들이 아닙니다. 너희 손이 피에 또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말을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고 허망한 것을 의뢰하고 거짓을 말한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지적하는 죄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웃에 대한 무지한 피를 흘리며 정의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실과 정의가 사라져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비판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지만 나름대로 진실과 정의를 추구하는 자들이 있고 하나님을 알고 믿음에도 불구하고 진실과 정의에서 먼 자들이 있다면은 누가 하나님의 뜻에 가까운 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사야 선지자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너희의 구원을 간구하기 이전에 너희의 마음에 있는 너희의 삶에 가득한 불의와 거짓과 무정함에 대해서 먼저 돌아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불의한 자들에게 팔을 굽히사 그들을 구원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시편 팔십구 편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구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 시편 팔십구 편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그 보좌의 기초는 무엇입니까? 바로 의와 공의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것은 인자와 진실함이지요. 즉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알고 그 하나님의 백성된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된다면은, 아니 하나님의 그 보좌를 향하여 기도를 올려드리게 된다면은 당연히 우리의 기도의 기초도 의와 공의에 있는 것이며 우리의 기도의 첫 시작에서 넘어야 되는 하나님 앞에 있는 그 문이 무엇이냐? 바로 인자와 진실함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와 같이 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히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의와 공의가 없었고 그들의 입술에는 진실과 인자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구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은 의아, 의아하다는 듯이 말씀하시지요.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마땅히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을 자처하는 이라면 불의와 거짓을 멀리하고 진실과 공의와 또 이웃을 향한 중재자가 되어야 마땅한 것인데 그들에게는, 유다 백성들에게는 이와 같은 것들이 없다고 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이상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고 신뢰한다면 우리는 나의 구원과 내 삶의 어떠한 문제 해결 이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서 공의롭고 진실된 그런 기도자로서의 마음과 자세와 삶을 먼저 갖추고 나아가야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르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죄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잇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와 같은 죄를 하나님의 열심과 그 가운데서 회개하는 심령입니다. 가르는 것은 죄입니다. 잇는 것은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십육 절 하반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하나님은 자기의 어떠한 그런 의로우심과 진실하심 성품, 그것을 이 세상 가운데에 나타내십니다. 우리의 어떠한 어떤 조건이 아니라 우리의 어떤 간구 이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바로 그런 하나님의 열심 가운데에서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비록 율법과 의를 완전히 이루어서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그건 너무 잘 알고 있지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회개와 그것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 그래서 의와 진리와 공의와 하나님의 진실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우리에게 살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칠 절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여러분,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세례를 받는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그들에게 장차 올, 다가오는 진노를 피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이들이 바리새인이며 또 사두개인 같은 자들이겠죠. 겉으로는 주여 주여 하지만 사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 하나님의 공의와 진실하신 성품을 위하여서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안위와 나의 어떤 진노를 피하기 위함과 그저 나의 삶의 일신의 안녕을 위하여서 주여 주여 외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뭐라 말합니까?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분명합니다. 바로 진실과 정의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로움으로 우리가 구원, 구원을 이루지 못한다고 해서, 혹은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핑계 삼아 하나님의 거룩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진실과 정의를 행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삶에 있어서 게으름의 어떤 핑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잇는 것은 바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진실과 정의로 살아내는 그런 순종과 헌신, 그 가운데에서 우리 안에 있는 불의와 우리 안에 있는 거짓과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들을 날마다 대면하는 가운데 회개하며 무릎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십 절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 자손 가운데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자, 구속자가 시온에 임합니다. 그러는 시온에 임하는 가운데서 누구에게 또한 임하십니까? 바로 야곱 자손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 바로 믿음의 백성들 가운데에서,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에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의와 거룩을 다 이룰 수 없습니다. 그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께서 열심을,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시고 우리 가운데 이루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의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우리의 본분은 부족하지만 날마다 매일 나의 죄, 죄인됨을, 나의 모든 연약함을, 나의 모든 부족함과 나의 모든 거짓됨과 나의 모든 불의함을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며 무릎으로 나가는 것이지요.
바로 신앙은 이미 얻었담도 아니라, 바로 우리 앞에 있는 당장 눈앞에 있지만 우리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라 그 십자가 앞에 날마다 매일매일 무릎 꿇으며 매일매일 그 믿음의 경주를 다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닮아가며 믿음으로 순종으로 몸부림칠 때 바로 그 모습을 보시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믿음 있다고 하시며 바로 그 모습을 가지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의롭다 하는 자가 되어 간구할 때 어떻습니까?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의 손을 뻗으사 우리가 닿지 않은 곳에 있는 것 같은 그때에도 주님은 더 멀리까지 손을 뻗으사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며 그 의인의 간구 가운데 귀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큰 소리로 그 곰의 외침과 같이 그 비둘기의 눈물과 같이 주님 앞에 눈물 흘리며 외치지 않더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몸부림치며 살아갈 때에, 주님의 진실과 정의를 위해서 몸부림치며 살아갈 때에 우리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가 속삭이듯이 탄식하며 눈물 흘리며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있을 때에 주님께서는 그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그 우리의 마음의 탄식을 들으시고 더욱 세밀하게 귀를 기울이사 귀를 기울이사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그 안타까운 그 탄식에도 응답하시며 신속히 우리를 건져내시고 구원하게 되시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르는 것들이 있다면은 그런 모든 죄의 문제들을 오늘 이 새벽 가운데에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오늘 이 시간 가운데에 회개의 무릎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때에 성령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과 다시 있게 하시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모두 허시고 그 육체로 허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 안에 더욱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하게 이르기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고 날마다 주님의 진실함과 정의를 우리가 또 추구하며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손을 뻗어 우리를 구원하시고 더욱 귀를 기울이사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영적인 신비를 깨닫고 오늘 새벽 가운데 그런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며 나아가는 모든 우리 사랑하는 서울홍성교회 권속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허물이 주님 앞에서 어찌 그리도 많은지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그 거룩하신 주님 앞에서 그 말씀을 거울에 비춰보았을 때에 우리 삶의 모든 연약함과 우리의 모든 거룩, 거짓됨과 우리의 모든 불의함을 돌아보고 오늘 이 시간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랐던 모든 죄의 문제를 오늘 이 시간 그리스도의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가 무릎으로 나아가며 간구하오니 주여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회개하는 심령마다 하나님과 다시 이어지는, 그리고 하나님과 다시 교통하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신속한 구원의 손길과 하나님의 그 은밀한 가운데 들으시는 하나님의 섬, 세밀한 그런 하나님의 그런 만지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서울홍성교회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의탁드려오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하시는 역사가 오늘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르는 모든 죄 문제를 오늘 이 시간 회개함으로 청산하기 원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 위해, 그리고 이제는 회개함 가운데 하나님과 다시 관계를 이어감으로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모든 어려움과 낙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경험하며 세밀한 그 탄식 가운데에서도 그 우리에게 세밀한 음성으로 말씀하시고 그 섬세하게 우리 삶을 터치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기 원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 머리 위에 이 은혜가 영원토록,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